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작년에 고등학교 동창인 아카마츠랑 결혼했다. 아이도 생겨서 지금은 출산을 위해 친정에 와 있다.
딸, 짐은 네 방에 갖다 둘게.
응, 고마워, 엄마.
그나저나 배 엄청 불렀다.
이제 산달이니까.
아카마츠는 혼자 잘 지낸대?
응, 자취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불안해하긴 하지만.
너는 누가 돌봐주는데? <laughs> 그러니?
그 후.
여보, 고생했어.
응, 나는 무사히 건강한 아들을 낳았다.
예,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이름은 쿠로키라고 짓기로 했어. 잘 자라야 한다, 쿠로키. 아가, 쿠로키도 내가 돌봐줄 테니까 걱정 말고 쉬다 오렴.
어? 네, 감사합니다.
한 달 뒤.
나왔어. 오랜만에 집에 오네. 뭔가 새롭다.
여보, 짐 방에다 둘게.
응, 고마워. 근데 이거 다 자기가 청소한 거야?
어? 아, 엄마가 거의 맨날 와서 청소해줬어. 밥도 해주고.
어머님이? 그랬구나. 왠지 죄송하네.
괜찮아. 집이랑도 별로 안 멀고 가족인데 뭐.
그 뒤로 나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육아를 하느라 아, 아, 착하지? 아, 매일 수면 시간과 체력이 깎여나갔다.
갔다 올게.
다녀와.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엄마, 고마워. 아, 집 정리해야 되는데. 어, 자기 건 자기가 치우고 갔으면 좋겠다. 일단 쿠로키가 깨기 전에 좀 자자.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누, 누가 왔나? 문단속은 잘 해놨는데. 설마 도둑? 어떡하지, 쿠로키? 너만은 엄마가 꼭 지켜줄게.
어머, 아가, 여기 있었니?
어, 어머님? 어, 현관문 열려 있었어요?
잠겨 있었어.
네? 그럼 어떻게?
당연히 열쇠로 열고 들어왔지. 네가 친정에 가 있는 동안 내가 집안일 하려고 여분 열쇠를 받아놨거든. 못 들었어?
뭐, 뭐라고? 전혀 몰랐는데. 아무리 그래도 왜 맘대로 들어오는 거야?
근데 집이 너무 지저분하다.
아, 죄송해요. 집안일이랑 육아를 같이 하려니까 좀 힘들어서.
쿠로키는 내가 봐줄 테니까 얼른 청소부터 해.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대충 치웠고.
예, 저쪽 테이블에 먼지 쌓였다. 하는 김에 물 청소도 하렴.
아, 네.
그럼 난 이만 가볼게.
네, 어머니. 감사했습니다. 어, 어, 으, 피곤해.
나왔어. 어, 집이 깨끗해졌네.
어서와. 여보, 혹시 어머님께 여분 열쇠 드렸어?
어? 아, 참. 아직 안 받았었구나. 오늘 왔었어?
응. 갑자기 들어오셔서 놀랐다고.
그래서 집이 깨끗했구나. 엄마 있으면 편하고 좋지 않아?
오늘은 쿠로키 봐주셨어. 청소는 내가 했고.
그래.
그래서 평소보다 더 힘들었어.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도 첫 손자가 생겨서 좋아서 그런 거지. 그런 말 하지 마.
응. 그리고 그 후에도
예.
다른 날도
아가!
또 다른 날도.
츠츠지? 얘야!
제발 그만해!
네, 나가요. 츠츠지, 쿠로키, 어서 오렴.
나왔어, 엄마.
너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잘 못 자?
그게 그랬거든. 시어머니가 맨날 갑자기 찾아오셔서 항상 집을 깨끗하게 해둬야 하고.
그랬구나.
나만 있으면 밥도 간단하게 먹으면 되는데 어머님이 있으면 제대로 된 식사를 차려야 하니까 그렇게 보는 시간도 줄어들고 요샌 문 열리는 소리만 들려도 심장이 빨리 뛰어.
스트레스 받겠네. 우선 아카마츠랑 잘 얘기해봐.
응, 그럴게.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쉰 것 같다. 어? 이 신발 어머님 거잖아. 설마.
어머, 얘 어디 갔었어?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제, 죄송해요. 약속이 있어서 오셨었군요.
그날 밤 잘 먹겠습니다.
여보, 어머니 일로 할 말이 있는데.
어?
어머님께 드린 열쇠 다시 받아오면 안 돼? 갑자기 집에 막 들어오시는 건 좀 그래서.
뭐? 근데 엄마가 있으면 집도 깨끗해지고 밥하기도 편하지 않아?
미친 듯이 시키시니까 그렇지.
근데 뭐 네가 원한다면 엄마한테 얘기해볼게.
정말 고마워.
응.
이제 한시름 놓겠다. 라고 좋아했던 것도 한순간. 며칠 뒤.
츠츠지!
어, 어머님?
안녕?
어, 남편이 얘기한 거 아니었나?
저, 저기 어머님, 열쇠 말인데요.
뭐 어때?
네?
만약을 대비해서 열쇠 맡겨놓는 것도 괜찮잖니?
그럼 무슨 일이 있을 때만 쓰시라고요. 배 아파. 제, 죄송한데 잠깐 화장실 좀.
몸 안 좋아? 애 엄마는 체력 관리도 잘해야 돼. 할 수 없지. 오늘은 배달시켜 먹자.
아, 네. 내 몸과 마음은 이미 한계에 달했다.
그래, 잘 안 됐구나.
엄마, 나 이제 어떡해?
어. 엄마, 내일 너희 집에 놀러 가도 돼?
어? 되긴 하는데 시어머니 오실지도 몰라.
괜찮아. 아, 내가 간다는 건 사돈한텐 비밀로 해줘.
어, 알겠어.
다음 날. 엄마 왔다.
엄마, 혹시 시어머니랑 만나도 화내면 안 돼. 그럼 나중에 더 힘들어져.
물론이지.
아마 곧 오실 거야. 어, 또 배 아프네. 난 화장실 좀.
다녀오렴.
아. 어, 이 소리.
얘 츠츠지! 내가 현관에 사다 둔 꽃에 물 안 줬니? 다 시들었잖아! 어머? 얘! 츠츠지! 하여튼 얘 제대로 하는 게 없다니까. 어? 오랜만에 뵙네요. 딸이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아, 오, 오랜만이에요. 언제 오셨어요? 이거 참. <laughs>
그, 큰일이다. 빨리 나가야겠어. 근데 배가...
집 열쇠 갖고 계신가 봐요? 네? 아, 네. 혹시 무슨 일 생길까 봐. 그렇군요. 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뭘. 앞으로는 제가 할게요. 네? 저희 딸인데 사돈 어른께 부탁하는 건 너무 죄송하잖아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닙니다. 열쇠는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아니요, 제가. 저희 딸이 사돈 어른께 신세를 많이 지고 있는 것 같아서요. 이제부턴 제가 와서 츠츠지 쉴 시간도 만들어주고 쿠로키랑 있을 시간도 더 만들어줄게요. 네? 그, 그러실래요? 그, 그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도 자주 볼 수 있겠네요. 어?
아, 아니, 저 사실 전 요새 뭘 배우기 시작해서 잘 못 올 것 같아요.
어머, 그러세요? 아쉽네요.
그럼 먼저 가볼게요. 어, 이렇게 어머님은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 버리셨다. 엄마, 고마워.
이제 배는 괜찮아? 자, 여기 열쇠. 엄마 좀 더 이따 가도 되지? 아직 할 게 남아서.
어?
그날 밤. 나왔어. 아, 배고파.
어, 어, 장모님! 아카마츠, 오랜만이야.
어서 와.
이 시간까지 있어서 미안해. 대신 오늘 저녁은 내가 만들었어. 입에 맞을진 모르겠지만. 그, 그러셨군요. 감사합니다. 저기, 저 양말은 빨아야 되는 거니? 어, 죄, 죄송합니다. 제가 할게요. 그래? 아, 그리고 있지. 앞으로는 열쇠 내가 갖고 있기로 했어. 네? 사돈 어른께만 맡겨두긴 죄송하잖아. 이 편이 츠츠지도 더 편하게 있을 수 있고 말이야. 저, 저희 엄만 걱정 안 하셔도. 혹시 필요하면 다음엔 내가 매일 자네를 돌봐주러 올 테니까 사양 말고 얘기해. 매, 매일이요? 게, 괜찮습니다. 제 일은 제가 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어머, 그래?
그날 이후 남편은 자기 일은 물론 내가 피곤해하면 앞장서서 집안일도 도와주었다.
내가 할게.
시어머니도 그때 이후론 한 번도 우리 집에 오지 않았다. 드디어 진짜 해방됐다.
여보, 빨래 걷은 거 전부 개면 돼?
응, 고마워.
장모님께서 굳이 오시지 않아도 우리끼리 잘할 수 있다. <laughs> 그치?
그러네. <laughs> 엄마, 정말 고마워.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るで友達のように気兼ねない関係になる嫁姑もいるので一概には言えませんが、大前提として他人のわけですから、毎日のように家に入ってこられたら身も心も休まらないですよね。旦那さんからしたら自分のお母さんが世話をしてくれるのはさぞ楽に感じることですが、お嫁さんの立場から言えば申し訳ないだとかいろんな気を使ってしまうものですもんね。逆の立場になってようやく理解していただけたようでよかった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方向に向かっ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